너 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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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범인,
뭔가, 뭔가, 뭔가.
너 범인, 너 범인,
너 범인, 너 범인,
너 범인,
너 범인,
너 범인.
너 범인.
너 범인.
예, 이겼다! 맞짱 까자.
원 플러스 원이야.
어, 씨발, 칼 쓴다.
죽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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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인다.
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I'm 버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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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버리진.
아이씨, 미친놈 저거.
뭐죠? 비둘기 견제인가요?
왜, 왜?
저녁 식사 벌써 준비됐나요?
아니, 자꾸 따라와.
와, 이거 이민혁이다.
쓸데없는 거 부르지 마세요.
이거 이민혁이다.
그게 아니라.
여러분, 저를 믿고 한번 이민혁을 투표해 주십시오.
아, 장의사라고, 장의사라고.
대통령
계엄령하지 말라고.
계엄을 선포한다. 이민혁 뒤져라. I'm Kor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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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Korean.
씨, 뭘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어, 죽어, 이씨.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죽였습니다.
뭐 진짜네?
진짠데요?
I'm Korean 나와, 이 새끼야.
전데요?
<laughs> 씨.
오케이, 오케이.
아니, 죽여보라 그래 죽였지. 착한 살인 말라 그랬는데 못하게 하잖아, 사람들이 자꾸. 어드벤처 타임, 모험의 시간, 머나먼 나라
모험의 시간 머나먼 나라로 떠나자. 육해발랄
제이크 통영핀 언제나 시간 영웅 대모험 머나 와.
언제나 시간 영웅의 어드벤처는 무슨
으아.
<laughs> 아니, 보안관, 보안관입니다.
너 왜 죽었냐?
<laughs>
<laughs> 나란, 나란히 죽어있어.
뭐야?
아, 근데 나 한 번도 안 죽였다니까?
지금 너네 둘이 뭐 한 거야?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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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칸 현준이 거야.
아니, 나는 죽이고 싶어서 죽였어.
<laughs>
시체 지우려고 했지.
아니요? 이렇게 인사하면 남는 게 어쩌, 어떨까 해서 불렀습니다, 여러분.
아이씨. 야, 저 새끼 투표해.
야, 저 새끼, 저 새끼 죽여, 저 새끼 죽여.
불쌍한 내 인생! 자유를 보장하라! 자유를 보장하라! 근로자의 자유를 보장하라! 임금 인상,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드벤처 타임, 모험의 시간.
아, 씨발.
어떻게 이긴 거야?
어떻게 이긴 거야?
자살했어, 한마디로.
이거 이민혁이다.
아니, 뭘 또, 또.
아까 나 죽이려고 해서 앙심을 품었겠지?
그 민혁이라고요?
네.
아니, 근거를 대.
사보타지를 터트린 거 봐서 준성형은 아니야. 준성형은 저걸 터칠 능력이 없어.
뭔 소리야?
일단 민혁이 죽여.
야, 내가 내가 내가
안 죽이면 게임 안 해. 라고 하면 맘 상하겠지, 민혁이가.
어.
<laughs> 근데 두 명이 더 찍었어.
뭐야, 어떤 놈이야.
여기 두 명이야.
아니, 잠깐만요. 왜 대체 나냐고. 아니, 근거를 좀 대고 하라고. 감정 처리하지 말고.
내가 말했잖아.
너 어떻게 알았냐, 근데?
감성 처리 계속해야겠다.